여러분, 아침이 왔어요. 어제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은 못 찍었어요. 자고 일어난 풍경이고 오늘도 한 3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삼척으로 갈 예정입니다. 울진으로 출발! 어머니 쳐다보셔서.
최고 우리 손녀딸 그만한 그왜 타고 다니는겨?
손녀딸도 타요?
아니요, 탈 줄은 모르는데 최고 우리 손녀딸과 똑같아.
아, 최고가. 재밌어요, 이거.
대단하시네.
맞아.
Let's go. 와, 바다 진짜 예쁘다.
바다 미친다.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시원하다.
아, 시원해. 여기가 7번 국도래요.
카메라 켰어?
아. 근데 바다가 끝났어.
바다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아, 정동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정동진도 나중에 한번 가야겠구나.
정동진도 좋긴 해. 정동진 그 해안도로가 진짜 좋지.
진짜? 정동진 몇 시간 걸릴까? 릴스 찍으러 해수욕장이 멈췄어요. 릴스 중독자들이 있어서. <laughs>
아직 릴스 두 컷밖에 안 찍었잖아.
그니까 많이 찍을 줄 알았는데 두 컷 찍었어. 와, 근데 이쁘다. 오. 와, 너무 좋은데? 그래, 시원해. 아, 부러워, 애기.
아, 너무 부럽다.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진짜 괜찮다. 이렇게 찍어야겠다.
아?
<laughs> 미안, 기현아.
편집 빼고 찍는 거야?
릴스 어떻게 해야 돼요?
바이크 타고 나가면 다 마르겠지?
릴스 선생님?
우리가 내가 설명을 해줄게, 처음부터.
응.
우리가 그 이화령에서 내가 처음에 넘어갔다가 이제 두리번 이제 아까 아침에 찍은 두리번 두리번 하고 다시 넘어왔잖아.
응.
그다음에 네 명 다 같이 이화령에서 넘어왔잖아.
그치, 이화령에서 넘어왔지. 숙소로.
와, 이렇게 했잖아 우리가.
아, 맞네. 숙소에서 도착한 거지.
그치, 됐지. 이제는 그냥 여기서 와 하고 그냥 네 명이서 다 같이 넘어와서 또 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 교차 편집이야? 교차 편집이 아닌데?
계속 들어가는 거야.
계속 들어가는 거야. 너무 복잡한 걸 했나 봐, 우리가.
그러니까 구도 힘들고 복잡한 거 있어.
하고
같이 하나 둘 셋.
와!
맞아?
맞아.
<laughs> 오, 신기하긴 하다, 근데.
아, 그 거꾸로 가져가서 찍었어야 됐는데 빨리 놓쳤어. 아, 오늘 맞네.
아, 그 사진 찍을 그 겨를이 없었어.
당황하기도 했고.
어? 뭐야 하면서. 좋은 풍경들을 많이 지나는구만.
좋은 풍경 지나는 거 맞아?
<laughs> 좋은 풍경도 좋지만 이제는 좋은 카페로 이동하고 싶어.
아, 차 온다. 차 온다. 좋은 카페가 더 좋아. 어. 차 온다, 온다.
<laughs> 음.
조심해. 아, 700m 남았어.
손이 왜 이렇게 아프지? 이제 스로츠도 못 감아. 조심.
응.
아, 카페 가서 좀 쉬겠습니다. 죽기 직전이에요, 지금. 설탕 거 봐요. 미쳤다. 오늘 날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 숙소 앞에 계곡이 있길래 한번 보러 가려고요. 바로 이렇게 물 흐르는 계곡이 있어요. 둘째 날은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일찍 숙소로 들어와서 쉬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셋째 날 집에 돌아가는 날 시작합니다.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집으로.
아, 하늘 진짜 파랗네. 그러니까. 간만에 보네.
날은 진짜 좋아.
미쳤음.
나 미쳤어, 그냥.
근데 너무 좋아서 좀 탈인 것 같아.
<laughs>
와, 근데 진짜 진짜 장난 아니긴 하다, 하늘.
비도 한 번 봤는데 너무 파랗네.
완전
와, 대관령 위에 가면 경치 엄청 좋겠다.
미친다.
어, 두루미, 두루미.
두릅두릅. 더 하기 힘든데.
나 적당히 했는데.
아, 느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아, 다시 한번.
이게 마지막. 아니, 왜 이렇게 느리지?
때문에 릴스 만들었음.
느리지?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다음에 힘들어서 서울 못 가.
어디야? 맞아.
지금 혜빈 지쳤는데?
<laughs> 혜빈 어제 왔으면 진짜 지쳤어.
우리한테 질렸는데, 지금. <laughs>
노들은
혜빈 출발하는데?
도망간다.
이제 바로 불참 박는다.
아, 힘들어.
추워.
오, 춥다.
옷 입어야겠어, 우비.
우비 타임. 혜빈이 우비 이쁘다.
제비표. 이 정도 나왔겠죠.
난리 났지.
<laughs>
어,
당시당실이네.
기분 좋아.
오토바이 많이 눕히지 마소.
네.
그러니까
바로 골로 갑니다.
무리해서 한 명이 지쳐서 먼저 집에 가고 있어요. <laughs> 얼마나 지쳤으면. 여기 양만장이에요. <laughs> 갑자기 양만장이라 놀라셨죠?
갑자기 집 가는 중. <laughs>
<laughs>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진짜. 내일 것까지 체력 꺼내 쓴다. 거의 오늘 10시부터 지금 도착하면 한 6시 반인데 계속 거의 쉬지 않고 탔고 밥도 안 먹었습니다. 카페 한번 가고 주유소 같은 거 한번 가고 편의점 한번 가고 비가 계속 와가지고 뭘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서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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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벗어나고 싶다. 이 지옥을 탈출하고 싶다. 라도.
생각보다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영상은 여기까지 찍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